Nice. Okay. Nice.
날 때릴 거야?
그래, 때린다, 때린다, 때린다. 야! 야, 여자, 넌 정말 실컷 때려주고 싶어지는 녀석이거든.
아쉽게 되셨습니다. 황금 큐브 만들어 주겠습니다. 80개 해야 되나? 소울이터 하이요. 자, 상의는 스팽클이고 요거는 쉬스케 목걸이 맞죠? 제가 지금 팔찌랑 반지 있으니까 목걸이만 넣으면 되거든요. 800개 만들었다고요? 아, 괜찮아요. 나중에 강화할 때 또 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지능이 나와버렸네? 괜히 지우는 게 손해일 수도 있어. 들고 있다가 써도 되죠. 레인저? 왜? 레인저도 스팽클 입을 수 있지. 캬, 이거지. 쉬스케의 눈물. <laughs> 그리고 아껴놓고 아껴놨던 초돌을. 아, 근데 나 초돌 처음 써보는데 이거 어떻게 쓰나요? 스팽클걸 부츠를 초월. 이런 모험담 금고에 들어가죠? 있지 않을까요? 저도 초돌 처음 써봐요. 자, 오늘로 졸업했습니다. 나도 이제 스팽클 오우너. 마법 크리티컬. 나쁘지 않은데? 스팽클이 물리 크리티컬이죠. 이거는 해주겠습니다. 애매해져 버렸네. 일단은 스팽클을 그냥 써야겠네. 자, <laughs> 기가 막히죠? 않네. 자, 스팽클과 쉬스케 3세트 오너가 됐습니다. 아, 오늘 이거 하려고 얼마나 힘들게 했는지 몰라.
아, 이 캐릭터 창만 열어도 기분이가 좋아 그냥. 질 체크 가보자고요. 아직은 조금 아쉬울 것 같긴 한데 한번 쳐볼까요? 속강이 많이 모자랄 거거든. 속강 70인데 스카사 좀 바르고 얘네도 좀 돌려가지고 수속강을 좀 맞춰주면 충분하지 않을까. 고유업을 좀 챙겨주고, 고유업을 좀 챙겨주고, 여기도 지능으로 바꿔야겠다. 이것도 지능으로 바꾸고 여기서 수속강 6 더 땡길 수 있고요. 그러면 한 80 정도 될 것 같아. 하드만 스카사로 바꿔도 50, 15, 85잖아요. 충분하네. 100까지도 볼 수 있겠다. 왜? 나 스팽클 오우너니까. 오석 30. 한 사이클 돌리고 볼게요. 데미지 어떻게 나왔을라나? 에스트럴 스톰이 420만 정도 나오고요. 실버볼이 140만에 아크틱이 120만? 카운터 없는 겁니다. 참고로 카운터 없이 친 거예요. 1.6인데 확실히 애매하기는 하네요. 프로스트헤드 데미지가 28만이나 되고 나쁘지 않네. 수속강 좀만 더 올려가지고 공격적으로 운영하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한 500만 정도만 나오면 좋겠어요. 에스트럴 스톰이. 무기도 15강 하면은.
마치며 구독자 400명 돌파 항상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항상 응원받고 있습니다. 행복하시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